안녕하세요. 제 입술이 보이시나요? 완전 탱글탱글 탕후루 립. 요즘 또 글로시한 탕후루 립이 유행인 거 아시죠? 약간 울먹 메이크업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리고 또 봄이고 이제 여름이니까 이런 글로시한 립이 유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글로시한 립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한 글로시 립에 갑자기 빠지게 되었어요. 입술이 좀 더 두꺼워 보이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제가 진짜 플럼퍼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제가 플럼퍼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입술이 아픈 것도 즐기면서 입술이 커질 수만 있다면, 왜냐면 제가 입술이 좀 작거든요. 지금 작아 보이지 않지만 그거에 굉장히 컴플렉스가 있어서 플럼퍼를 꼭꼭꼭 바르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즐겨 쓰던 플럼퍼가 있어요. 그래서 전 색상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왜냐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키핀터치의 젤리 립 플럼퍼 틴트인데요. 원래 플럼퍼 하면은 약간 투명한 플럼퍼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키핀터치 젤리 립 플럼퍼는 색깔이 있는 플럼퍼들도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색깔이 있어서 톤별로 완전 골라 쓰기 좋은 틴트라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이렇게 색깔이 있는 애들 하나, 둘, 셋, 넷, 다, 6가지 이렇게 있고, 당연히 기본 투명 플럼퍼도 있고, 요번에 또 새로 출시된다는 요 핑크 색깔 글리터 플럼퍼도 있어요. 한번 그러면은 제가 입술에 발라보면서 하나씩 소개를 해볼까 해요. 바르고 있던 립을 바르고, 이것도 키핀터치 플럼퍼거든요. 일단 파운데이션을 입술 죽이고 왔고, 일단 1호는 이런 투명한 플럼퍼거든요. 이렇게. 이 투명한 플럼퍼를 일단 입술에 발라줘 볼게요. 이게 화장하기, 입술 바르기 전에도 또 플럼퍼가 발라주면은 화끈해가지고 입술이 이렇게 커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메이크업 전에, 어머나, 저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립 플럼퍼를 미리 발라두고 메이크업을 진행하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좀 지나면 입술이 이렇게 뚝 부풀어 오르거든요. 이렇게 발라주면 되게 시원하고 화끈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아픈 플럼퍼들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이 키핀터치 플럼퍼는 적당히 화끈한 어떤 박하사탕을 입술에 살짝 문대는 그런 느낌? 그 정도의 시원한 화끈함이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약간 상쾌해진 느낌? 이렇게 말할 때 공기도 입안으로 들어갈 때 이 플럼퍼에 스쳐서 들어가서 그런지 굉장히 박하사탕 먹으면 좀 상쾌해져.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할 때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
립밤 같은 거 원래 주로 메이크업 전에 바르시나요? 그 립밤 대신 이 립 플럼퍼를 발라주면 돼가지고 간편하게 입술이 앞밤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를 살짝 지워주고 벌써 입술이 좀 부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1호, 2호부터 한번 발라볼게요. 2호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아마 썼을 텐데 2호는 굉장히 잘 쓰고 있던 요 샹그리아 컬러거든요. 요런 약간 이렇게 쿨톤 레드예요. 완전 맑은 쿨톤 레드. 그래서 이 친구를 입술에 발라보면은 이렇게 된답니다. 완전 광택 잘잘. 그리고 요 플럼퍼가 요새 유행하는 물막 틴트들 있잖아요. 그런 물막 틴트들처럼 플럼퍼인데도 10분 뒤에 물막이 이렇게 사르르 올라와서 굉장히 예쁘게 광택이 싹 돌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기다려주면 지금도 물론 예쁘지만 10분 뒤에 굉장히 예쁜 물막이 형성됩니다. 지금 아까보다 물막이 촤르르 올라와가지고 한층 더 촉촉해진 립이 됐거든요. 아까 전에는 주름이 이렇게 있는 입술이었는데 이 플럼핑 효과로 주름 사이사이가 펌핑돼서 주름 없는 탱글탱글한 그런 립이 됐거든요. 필러를 맞은 듯한 그런 입술. 그리고 여기 키핀터치가 비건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립 플럼퍼도 당연히 비건이거든요. 동물을 사랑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모든 것을 비건으로 살 수는 없겠지만 지금 갑자기 이런 작은 화장품들, 이런 것들로 비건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3호는 와인 컬러인데 이런 버건디 컬러거든요. 요런 확실히 아까 샹그리아보다 약간 톤 다운된 버건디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3호 블러디 와인 컬러. 아까 첫 샹그리아보다 조금 더 차분하고 약간 채도가 조금 빠진 듯한 느낌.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색소가 굉장히 진하잖아요. 근데 색소가 이렇게 진하고 이렇게 플럼핑 제형에 끈적끈적한 제형이면은 솔직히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이렇게 끼고 색소가 뭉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시간이 지나도 건조해지지 않고 원래 글로스들이 약간 속 안에 수분이 이렇게 날아가서 건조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플럼퍼는 제가 진짜 많이 바르고 다녀봤는데 이 시간이 지나도 여기 각 입술 주름이나 각질 사이사이에 막 이렇게 색소가 뭉쳐가지고 보기 싫게 엉겨붙어 있거나 이렇게 건조해져가지고 글로스는 날아가고 이렇게 색소만 착색돼가지고 약간 보기 싫게 남지 않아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4호는 퍼플 레인이라는 컬러인데요.
차이가 잘 안 보이나? 이렇게 보랏빛. 가운데 친구보다 조금 더 보랏빛이 돌고 조금 더 밝다고 해야 되나요? 맑다고 해야 되나? 약간 채도가 조금 더 높아졌어요. 요 가운데 얘가 약간 뭔가 갈색으로 보일 정도로 이 친구가 약간 보랏빛인데 보랏빛의 퍼플레인 제 취향 저격일 것 같은 요 컬러. 짜잔! 요런 톤 다운된 모브빛의 보랏빛이에요. 약간 입술 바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보라 색깔인데 약간 우유를 탄 것 같은 그런 약간 밀키함도 살짝 있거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제가 또 보랏빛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요 키핀터치 립 플럼퍼가 또 다른 유튜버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진절미님이나 아니면 김습습님, 그리고 제가 모두 다 너무 좋아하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하나님도 이렇게 립 플럼퍼를 사용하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요. 역시 제품력이 좋으니까 많은 유튜버 분들이 사용하시는 거겠죠? 퍼플레인. 그리고 갑자기 너무 형광빛으로 약간 웜톤 분들을 위한 컬러 나왔습니다. 바로 4호 피치 크러쉬. 이렇게 여리여리한 살구 코랄빛 컬러예요. 살구 코랄빛 바르면 어떻게 될지 너무 빨리 발라보고 싶어요. 이 살구 코랄이 완전 은은하고 어때요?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봄 라이트 분들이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되게 여리여리한 그런 색감의 살구 코랄, 부담 없는 그런 컬러거든요. 물론 쿨톤 분들도 당연히 발라도 예쁩니다. 근데 이렇게 여리여리한 컬러가 어떻게 입술색도 안 비치고 이렇게 예쁘게 될 수 있지? 이렇게 맑은데 어떻게 이렇게 입술 안에가 안 비칠까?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세 가지, 이 네, 다섯 가지 다음에 또 새로 나온 컬러인데 바로 로제랑 에스프레소 마티니. 약간 뮤트 분들, 약간 맑은 애들 위주였잖아요. 이 앞에 요 친구들은. 근데 이제 약간 뮤트 톤들의 심장을 싹 관통하는 그런 컬러들이 나왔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두 개, 로제랑 에스프레소 마티니 진짜 맨날 발랐거든요. 여기가 로제. 너무 예쁘죠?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로제. 빨리 발라볼게요. 로제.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쿨톤 MLBB 컬러 로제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친구를 이렇게 전체 바르는 것도 좋아하지만 약간 연한 베이스 있잖아요. 쿨톤, 아니 그런 MLBB 베이스를 발라주고 그 위에 요 로제 컬러를 이제 중간에 이렇게 놓고 그라데이션 하듯이 발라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다른 제품이랑 믹스해서 발라도 예쁘다는 거. 쿨톤 MLBB. 아, MLBB 플럼퍼? 진짜 너무 획기적이지 않아요? 쿨톤 글로스도 별로 없잖아요, 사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웜톤 MLBB 플럼퍼, 웜톤 MLBB 글로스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저는 진짜 못 본 것 같거든요. 바로 이 에스프레소 마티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제가 진짜 이거 제품을 제공받긴 했지만 진짜 그냥 이 제품만 제공받은 거잖아요. 근데 진짜, 저 진짜 이 제품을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이 에스프레소 마티니인데 요 웜톤 MLBB 컬러. 지금 이게 채도가 좀 높아 보이는데 이거보다 채도가 살짝 더 낮거든요. 진짜 립에 발라볼게요. 너무 예뻐서 깜짝 놀라실걸요? 어때요? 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기절하는 줄 알았잖아요. 웜톤 MLBB 컬러. 쿨톤 MLBB, 아니야 웜톤 MLBB, 진짜 제대로 된 MLBB. 아, 나 진짜 MLBB 글로스는 처음 같은데 이렇게 발색도 잘 되고 뭐지? 저 그리고 입술 첫 부분이랑 한번 비교해보시면은 엄청 커진 거 아마 느껴지실걸요? 저 바르면서 느꼈거든요. 진짜 바르면서 1호 바를 때랑 지금 바를 때랑 양을 2배 쓰는 것 같아요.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올 신상인데 요 반짝이 이름도 모르겠어요. 요런 반짝이 컬러거든요. 여기다 해볼게요. 이렇게 연한 보라빛, 쿨톤빛이고요. 핑크빛. 이건 진짜 쿨톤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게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파란 펄이 진짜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파란 펄이. 장난 아닌데? 이거 한번 단독으로 발라볼게요. 얘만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 솔직히 얘가 이렇게. 근데 얘가 확실히 이 친구가 플럼핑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입술이 화해지거든요. 조금 더. 그치만 아프진 않아요. 제가 진짜 아픈 플럼퍼 많이 해봤는데 근데 아픈 애들보다는 안 아픈데 효과가 확실히 좋다는 거. 이렇게 마지막 신상까지. 이렇게 플럼퍼를 소개해드렸는데 플럼퍼만 소개해드리면 너무 좀 섭섭하잖아요. 이렇게 여기 타투 립 캔들 틴트도 이렇게 세 가지 보내주셨거든요. 얘네도 한번 발라볼까 봐요. 일단은 제가 또 요즘 유용하게 좀 써왔거든요. 이 티라떼 컬러. 어디다가 해볼까?
웜톤 약간 MLB 차분한 살구 코랄색. 이렇게 차분하지만 약간 색감 있는 이런 티라떼 살구 코랄 컬러였는데요. 얘만 바르면 좀 그렇잖아요. 한번 어울리는 플럼퍼 한번 뭐 발라볼까? 아, 약간 요 살구 코랄도 예쁘고 요 로즈, 아니 요 에스프레소 마티니도 마음에 드는데? 조금 상큼해지고 싶으니까 요 5호 피치 크러쉬를 위에 올려볼까 봐요. 약간 색감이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팝한 코랄빛 립이 된다고요. 에스프레소 올려볼 걸 그랬나? 봄 웜들에게 강추하는 조합입니다. 티라떼 그리고 피치 크러쉬. 마멀레이드 선셋이라고 이렇게 아까 요 티라떼보다 좀 더 채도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조금 더 채도 있고 약간 핑크빛이 도는 친구. 웜한 핑크빛으로 마무리되는 친구인데요. 여기에는 뭐가 어울릴까? 이렇게 맑은 형광빛에는 약간 에스프레소 마티니 친구를 살짝 죽여줘 볼까요? 어떤 느낌일지. 응? 이 친구들이 플럼핑이랑 글로스 효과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색감이 아까 되게 진하게 올라가는 친구들이었잖아요. 근데 되게 살짝만 발라주면은 색감이 크게 이렇게 변하지 않고 살짝만 톤 다운된 느낌으로 이렇게 글로스 느낌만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기대하셨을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 바로 아네모네 컬러. 아, 손목이 부족한데 여기다 해볼게요. 완전 보라 색깔 쿨톤 립을 찾으셨던 분들 계시다면 바로 요 아네모네를 주목해주세요. 쨍하고 채도 높은 보랏빛 푸시아 핑크보다 보라에 더 가까운 요 친구입니다. 갑자기 퍼플 바른다고 또 입가를 정돈하고 있어요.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렇게 얇게 한 콧 혹은 진하게. 근데 요 타투 립 캔들 제가 예전에도 쓰고 리뷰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립을 도합 11번을 발랐다 지웠다 해서 입술이 굉장히 자극이 많이 간 상태거든요. 거기다 플럼핑까지 됐으니까 이 입술이 얼마나 자극을 받았을 거야. 근데 이 친구 딱 올라가는 순간 완전 편안하게 착 안착되는 느낌. 그 벨벳 특유의 느낌 아시죠? 근데 제가 벨벳 그 틴트 특유의 느낌 싫어하거든요. 입술이 답답한 게 싹 감싸는 것 같아서. 근데 얘는 뭔가 촉촉하게 감싸 안아줘요. 여기다가는 당연히 요 퍼플레인을 발라줘야겠지만 저는 퍼플레인 말고 요 새로 나온 보라 반짝 있죠? 얘를 발라주고 싶어요. 진짜 한층 더 쿨해지고 싶거든요. 어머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요렇게 플럼퍼. 저 진짜 플럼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저 진짜 플럼퍼 9개로 평생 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플럼퍼 진짜 사랑하시는 거 아시죠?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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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해요. 진짜로 진짜로 쿨톤 분들이라면 요 샹그리아 꼭 사셨으면 좋겠고요. 어머나? 샹그리아 말고 제가 진짜 추천해드리고 쿨톤 분들 요 샹그리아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봄 웜 그런 분들 피치 크러쉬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그냥 이거는 그냥 모든 톤이 사시면 좋겠어요. 요 로제랑 에스프레소 마티니. 이거 진짜 제가 글로스나 플럼퍼류에서 진짜 처음 보는 색감이거든요. 진짜 소장가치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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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100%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요거 진짜 저의 진심을 담은 미간을 발사하면서 쿨톤 추천 립. 이 친구도 아주 예뻐요. 그러면은 말 너무 많이 한 것 같고 갑자기 끝나는 것 같은데 저 진짜 너무 배고파서 진짜 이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빠빠이.